단 한 번의 넘어짐이 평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게 바로 낙상사고입니다. 노인 세 명 중 한 명은 일 년에 한 번 이상 넘어지고 이 중 십 퍼센트는 골절이나 뇌출혈로 이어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재활 전문가가 알려주는 생명을 지키는 낙상 예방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과 부모님의 안전한 노후를 지키는 실질적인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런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섹션 일. 문제 제기. 충격적인 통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는 매년 육십 세 이상 낙상사고가 이십오만 건 이상 발생합니다. 하루에 칠백 건이 넘는 숫자죠. 특히 겨울철 빙판길이나 집 안 욕실, 침대 주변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문제는 단순한 넘어짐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고관절 골절, 척추 압박 골절, 뇌출혈 등 심각한 부상으로 이어지고 일 년 내 사망률이 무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아직 괜찮아, 조심하면 되지 하고 생각하시지만 낙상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더 무서운 건 한 번 낙상을 경험하면 심리적 공포 때문에 활동량이 줄어들고 그러면 근육이 더 약해져서 또다시 넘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낙상은 단순히 운이 나빠서 생기는 사고가 아닙니다. 균형 감각 저하, 근력 약화, 시력 저하, 약물 부작용, 환경적 요인 등 명확한 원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인들을 제대로 관리하면 칠십 퍼센트 이상 낙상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정보가 될 겁니다. 섹션 이. 원인 분석. 그렇다면 왜 나이가 들면 넘어지기 쉬워질까요? 원인을 정확히 알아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낙상은 대부분 균형을 잃는 순간 발생합니다. 균형을 유지하는 데는 여러 신체 기능이 함께 작동해야 합니다. 다리 근력, 고관절의 안정성, 시각, 전정기관, 감각신경이 모두 협력해야 하는 거죠. 나이가 들면 이 중 하나라도 약해지면 균형이 무너지기 쉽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근육 약화 가장 큰 원인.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원인은 근육 약화입니다. 특히 허벅지 앞쪽 근육, 의학 용어로 대퇴사두근이라고 하는데요. 이 근육과 엉덩이 근육인 대둔근이 약해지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 방향을 급하게 바꿀 때, 혹은 미끄러운 곳을 걸을 때 중심을 잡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근육은 삼십 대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육십 대가 되면 삼십 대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져요. 특히 다리 근육은 상체보다 두 배 빠르게 약해집니다. 그래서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둘째, 균형 감각 저하. 두 번째는 균형 감각의 저하입니다. 귀 속에 전정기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우리 몸의 기울기와 회전을 감지하는 센서 역할을 하는데요. 나이가 들면 이 기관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몸이 기울어진 걸 늦게 인식하거나 어지럼증을 자주 느끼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발바닥 감각입니다. 발바닥에는 수많은 감각신경이 있어서 바닥의 상태를 뇌에 전달해요. 그런데 당뇨병이나 말초신경병증이 있으면 발바닥 감각이 둔해집니다. 바닥이 미끄러운지 울퉁불퉁한지 느끼지 못하는 거죠. 한쪽 발로 서보세요. 십 초 이상 버티기 어렵다면 균형 감각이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셋째, 시력과 청력 저하. 세 번째는 감각기관의 문제입니다. 시력이 떨어지면 계단이나 문턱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특히 백내장이 있으면 거리 감각이 흐려져요. 밤에 화장실 갈 때 불 안 켜고 가다가 넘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바로 시력 문제 때문입니다. 청력도 중요합니다. 보청기를 안 끼시는 분들은 주변 소리를 못 듣기 때문에 뒤에서 오는 사람이나 차를 인식하지 못해 사고가 날 수 있어요. 넷째, 약물 부작용. 네 번째는 약물 부작용입니다. 혈압약, 수면제, 진정제, 항우울제 같은 약들은 어지러움이나 졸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 가지 약을 함께 드시는 경우 부작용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약을 먹고 나서 어지럽거나 힘이 빠진다면 반드시 의사 선생님께 말씀드려야 합니다. 다섯째, 환경적 요인. 마지막은 환경적 요인입니다. 욕실의 미끄러운 바닥, 높은 문턱, 어두운 조명, 바닥에 널려있는 물건들이 대표적인 원인이에요. 전선이 바닥에 깔려 있거나 카펫이 접혀 있거나 화분이 통로에 있으면 걸려 넘어지기 쉽습니다. 실제로 낙상사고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집안에서 발생합니다. 가장 안전해야 할 곳이 가장 위험한 곳이 되는 거죠. 이 다섯 가지 원인을 제대로 관리하면 낙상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섹션 삼. 해결 방법, 예방법 다섯 가지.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하면 낙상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 방법은 재활 전문가들이 실제로 환자들에게 권하는 검증된 방법들입니다.
일. 다리와 엉덩이 근육 강화 운동 매일 십 분. 첫 번째는 근력 운동입니다. 근육은 넘어짐을 막는 안전벨트 역할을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십 분 또는 저녁에 십 분만 투자하세요. 운동 일. 의자에서 일어나기. 의자에 앉았다가 천천히 일어나는 동작입니다. 손을 가슴에 X자로 모으고 허벅지와 엉덩이 힘으로만 일어나세요. 일어설 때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주의하고요. 천천히 삼 초에 걸쳐 일어나고 삼 초에 걸쳐 앉습니다. 이걸 십 회씩 삼 세트 하세요. 처음엔 힘들면 손으로 의자를 짚고 해도 괜찮습니다. 점차 손을 떼는 게 목표예요. 운동 이. 한 발로 서기. 벽이나 의자를 손으로 가볍게 잡고 서세요. 한쪽 발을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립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면 충분해요. 이 상태로 삼십 초 버팁니다. 양쪽 다 삼 회씩 반복하세요. 익숙해지면 손을 떼고 해보세요. 균형 감각이 훨씬 좋아집니다. 운동 삼. 계단 오르기 또는 제자리 스쿼트. 집에 계단이 있으면 천천히 한 계단씩 오르내리기를 십 회 반복하세요. 계단이 없으면 제자리 스쿼트를 합니다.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앉았다 일어나기를 십 회씩 이 세트. 이 운동들을 매일 하면 이 주 만에 다리 힘이 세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 균형 감각 훈련. 두 번째는 균형 감각 훈련입니다. 뇌와 근육이 균형을 기억하게 만드는 훈련이에요. 훈련 일. 눈 감고 서기. 평평한 바닥에 서서 눈을 감습니다. 십 초 동안 버텨보세요. 처음엔 흔들리는 게 정상입니다. 매일 하다 보면 점점 안정됩니다. 십 초가 쉬워지면 이십 초, 삼십 초로 늘려가세요. 훈련 이. 라인 따라 걷기. 바닥에 테이프로 직선을 붙이거나 타일 선을 따라 걷습니다. 발 뒤꿈치와 발가락이 일직선이 되도록 걷는 거예요. 마치 줄타기 하듯이요. 오 미터 정도 왕복하세요. 천천히 균형을 잡으면서요. 훈련 삼. 쿠션 위에 서기. 푹신한 쿠션이나 베개를 바닥에 놓고 그 위에 섭니다. 불안정한 바닥에서 균형을 잡는 훈련이에요. 삼십 초씩 삼 회 반복하세요. 이 훈련은 실제로 미끄러운 곳이나 울퉁불퉁한 곳을 걸을 때 도움이 됩니다. 삼. 주거 환경 정비. 세 번째는 집 안 환경을 안전하게 바꾸는 겁니다. 낙상 사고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집 안에서 발생한다고 말씀드렸죠. 환경만 바꿔도 사고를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욕실 안전 대책. 욕실은 가장 위험한 공간입니다. 물기가 있어서 미끄럽고 좁아서 움직이기 불편하죠. 욕조나 변기 옆에 안전바, 즉 손잡이를 꼭 설치하세요. 일어날 때 잡을 수 있게요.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샤워 부스에도 고무 매트를 놓으세요. 욕실 문턱이 높다면 경사로를 설치하거나 없애는 게 좋습니다. 조명 개선. 복도, 계단, 화장실 가는 길에 센서 등을 설치하세요. 밤에 자동으로 켜지는 조명이요. 침대 옆에도 손 닿는 곳에 스탠드를 두세요. 화장실 갈 때 불 켜고 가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전등이 너무 어둡다면 밝은 엘이디로 교체하세요. 문턱과 바닥 정리. 방과 방 사이 문턱이 있다면 가능한 한 없애세요. 못 없애면 눈에 잘 띄는 색으로 표시하세요. 바닥에 전선, 신발, 화분, 잡동사니를 두지 마세요. 통로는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카펫이나 러그는 가장자리를 양면 테이프로 고정하세요. 접히거나 밀리면 걸려 넘어집니다. 가구 배치. 자주 다니는 동선에는 가구를 두지 마세요. 침대 높이도 중요합니다. 앉았을 때 발이 바닥에 닿는 높이가 적당해요. 사. 신발 선택. 네 번째는 올바른 신발 선택입니다. 집에서 슬리퍼 신고 계시죠? 그게 위험합니다. 밑창이 너무 부드럽거나 두꺼운 슬리퍼는 바닥 감각을 떨어뜨립니다. 또 발 뒤꿈치가 고정되지 않아서 벗겨지기 쉬워요. 실내에서는 발 뒤꿈치가 있는 실내화를 신으세요. 발을 감싸주는 형태가 좋습니다. 밑창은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고무 재질이 좋아요. 외출할 때는 쿠션이 좋고 발에 딱 맞는 운동화를 신으세요. 굽이 높거나 딱딱한 신발은 피하고요. 오. 정기 건강 체크. 다섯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관리입니다. 시력 청력 검사. 일 년에 한 번은 안과와 이비인후과를 방문하세요. 백내장, 녹내장, 난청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치료받으세요. 안경 도수가 맞지 않으면 바로 바꾸고 보청기가 필요하면 사용하세요. 만성질환 관리. 혈압, 당뇨, 빈혈을 잘 조절하세요. 이 질환들은 모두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혈압이나 기립성 저혈압이 있으면 갑자기 일어설 때 어지러워서 넘어질 수 있어요. 일어날 때는 천천히 일어나세요. 앉았다가 오 초 기다렸다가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약물 점검. 어지럼증이나 졸림을 유발하는 약을 드신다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수면제는 밤에 화장실 갈 때 정신이 흐려져서 넘어지기 쉽습니다.
약을 바꾸거나 용량을 조절할 수 있는지 물어보세요. 골밀도 검사. 골다공증이 있으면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러집니다. 오십 세 이상 여성, 육십오 세 이상 남성은 이 년마다 골밀도 검사를 받으세요. 골다공증이 있다면 칼슘과 비타민 디 보충제를 드시고 적절한 운동을 하세요. 섹션 사. 사례와 질문과 답변. 실제 사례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칠십 세 여성 A씨는 작년 겨울 집 욕실에서 넘어져 고관절 골절을 입었습니다. 욕실 바닥이 미끄러웠고 손잡이가 없었습니다. 일어서려다가 중심을 잃고 그대로 넘어진 거죠. 응급실로 실려가 수술을 받았지만 회복이 쉽지 않았습니다. 한 달 넘게 침대에만 누워 계셔야 했어요. 근육이 빠지고 심리적으로도 위축됐습니다. 또 넘어지면 어쩌지 않은 두려움 때문에 거의 움직이지 않으셨죠. 그래서 저희 재활센터를 찾아오셨습니다. 처음엔 워커를 잡고 겨우 몇 걸음 걷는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매일 근력 운동과 균형 훈련을 하셨습니다. 의자에서 일어나기, 한 발로 서기, 평지 걷기부터 시작했어요. 삼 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지팡이 없이도 혼자 걸을 수 있게 됐어요. 지금은 집 근처 공원에서 매일 산책을 하십니다. 욕실에도 안전바를 설치하고 조명도 밝게 바꾸셨고요. A씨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번 넘어지고 나니 세상이 무서웠어요. 하지만 운동으로 다시 자신감을 찾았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어요. 전문가 인터뷰. 낙상은 예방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한 번 넘어지면 회복이 어렵고 심리적 트라우마도 큽니다. 무릎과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고 눈귀 신경의 협응력을 높이는 운동을 매일 십 분만 해도 골절 위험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환경도 중요합니다. 집안을 안전하게 만드는 것만으로도 사고를 칠십 퍼센트 예방할 수 있어요. 나이 들어서도 활동적으로 사는 게 건강 장수의 비결입니다. 낙상 예방이 그 첫걸음이에요. 자주 묻는 질문과 답변. 질문 일. 한 번 넘어졌는데 그 뒤로 계속 불안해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답변. 매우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낙상 후 공포증은 많은 분들이 겪으세요. 그럴 때일수록 작은 성공 경험이 중요합니다. 손잡이를 잡고 일어서기, 평지 걷기부터 다시 시작하세요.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안전한 환경에서 운동하면 자신감이 돌아옵니다. 필요하면 물리치료사나 작업치료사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질문 이. 보호자가 옆에 없을 때 넘어지면 어떻게 하죠? 답변 응급호출 장치를 착용하세요. 목걸이나 팔찌 형태로 된 제품들이 있습니다. 넘어졌을 때 버튼을 누르면 보호자나 백십구에 자동으로 연락이 갑니다. 또 핸드폰은 항상 가까운 곳에 두세요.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게 가장 좋아요. 질문 삼. 운동하다가 넘어질까봐 무서워요. 답변, 처음엔 반드시 안전한 환경에서 시작하세요. 벽이나 의자를 잡고 하는 거예요. 혼자 하기 불안하면 가족과 함께하거나 재활센터를 방문하세요. 운동을 안 하면 근육이 더 약해져서 낙상 위험이 높아집니다. 안전하게 운동하는 게 답입니다. 섹션 오. 핵심 요약. 오늘 영상의 핵심을 정리하겠습니다. 일. 낙상은 노인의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입니다. 한 번의 넘어짐이 골절, 뇌출혈로 이어지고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 낙상의 원인은 다섯 가지입니다. 근력 약화, 균형 감각 저하, 시력 청력 문제, 약물 부작용, 환경적 요인. 이 다섯 가지를 관리하세요. 삼. 매일 십 분 근력 균형 운동으로 충분히 예방 가능합니다. 의자에서 일어나기, 한 발로 서기, 라인 따라 걷기. 이것만 해도 칠십 퍼센트 예방할 수 있어요. 사. 욕실 문턱 조명 정비는 생명을 지키는 습관입니다. 집 안 환경을 안전하게 만드는 것만으로도 사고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오. 예방은 운동보다 지속성이 중요합니다. 한두 번 하고 그만두면 소용없어요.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게 핵심입니다. 낙상 예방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과 부모님의 안전한 노후를 위해 지금 당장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노년기에도 척추를 건강하게 지키는 오 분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 함께 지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